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하고 있어 심란하지만 이럴 때는 주가 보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주식 공부하면서 내공 쌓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보유 중인 투자자라면 다 알고 있겠지만 혹시 모르는 투자자나 신규 진입을 검토 중인 투자자라면 한 번쯤 검토해야 할 것 같아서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육 위인 엘지화학입니다. LG화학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십삼만 칠천 원을 바닥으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육십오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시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리면서 조금 의심이 들었습니다. 올 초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상장으로 엘지화학은 순수 석유회사, 석유화학 회사로 어, 석유화학 시황에 따라서 최근 내리막을 걷고 있는 롯데케미칼, 금호석유화학이랑 같은 길을 갈 줄 알았는데 왜 오를까요? 이유는 너무나도 뻔하게 LG에너지솔루션 때문입니다. 어, 지금 보니 살짝 고점과 저점 시기만 다르고 차트를 거의 복사해 놓은 것처럼 똑같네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물적 분할 후 기업 공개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상장되었습니다. 다만 엘지화학은 대주주로서 무려 여전히 팔십일 점 팔사 퍼센트는 보유 중입니다. 엘지화학의 상반기 매출액은 연결 기준으로는 이십삼조, 이십삼조 팔천억, 영업이익은 일조 구천억이었습니다. 근데, 어, 사업 부문별, 음, 매출 비중을 보면 엘지화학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부문이 구조 사천억이 잡혀있죠. 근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상반기 매출 실적도 구조 사천억입니다. 음, 상반기 실적을 그대로 백 퍼센트 가져왔다는 얘기죠. 결론은 두 회사가, 어, 살림은 따로 차렸지만 여전히 한 지붕이라는 것입니다. LG화학 실적과 주가를 말할 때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빼고 얘기할 수 없고 엘지화학은 여전히 이차전지 사업을 보유한 대형 우량주라는 것입니다. 지수 관련, 좀 이렇게 세게 얘기하면 지수 관련 투자자가 아니라면 굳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두고 엘지화학을 매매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의 현재 주가는 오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대략 사십조 원입니다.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재 시가총액은 백삼조 원이고요.
LG화학의 사업 부문별 비중을 보겠습니다. 어, 상반기 매출액 기준으로 석유화학이 약 사십팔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이 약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첨단 소재 부분이 약 칠 점 육 퍼센트, 생명과학이 일 점 칠 퍼센트, 어, 기타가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어, 사업 부문별 성장세를 보면, 어, 석유화학이나 첨단 소재, 생명과학 등은, 어, 매출 규모가 거의 성장 없이 정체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이 차 전지 부분만 이천십사 년에 이조 팔천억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에 십칠조 팔천억으로 꾸준히 크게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생명과학 부문은 이천십육 년에 엘지생명과학을 합병한 것이고요. 어, 기타 부문은 종자, 비료 등 팜한농을 이천십오 년에 인수한 것입니다. 매출 비중이 높지 않아서 두 부분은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어, 미래에는 고성장 부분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 차 전지 부분도 이십 년 전에서 이십, 거의 이십 년 동안, 어, 정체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최근 십 년간 매출 성장을 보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이십조 원에서 이십칠조까지 서서히 증가하였지만 이천이십 년에 삼십조 원을 돌파하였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십이조 원을 넘었습니다. 올해와 이천이십삼 년에는 예측치이지만 오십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역시 LG에너지솔루션 비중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업이익 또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조 원에서 이조 원 정도의 흑자를 보여왔고요. 이천이십일 년 비약적으로 오조 원의 이익이 났습니다. 이때는 글로벌 수요 회복으로 석유화학에서만 매출이 육조가 증가했고요. 납사 원가 상승보다 피브이씨 등 제품 가격 상승폭이 컸습니다. 하지만 올해와 내년에는 쉬어가는 시기로 보입니다. 매출은 증가하는데 이익은, 어, 정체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엘지, 그 중에서 LG에너지솔루션 부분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어, 영업이익은 여전히 성장세를 보일 것 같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일조 이천억, 어, 예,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조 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석유화학 부분은 좀 어려운 듯합니다. 어, 올해 상반기 실적만, 음, 보고서만 보면, 음, 피브이씨 가격이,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작년 이십일 년보다는 거의 오르지 않았고요. 이천이십 년과 비교해보면 약 오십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원재료인 납사 가격을 보면, 어, 일단 작년보다도 가격이 크게 올랐고요. 어, 이천이십 년과 비교하면 누적적으로 약 백사십 퍼센트, 두 배 이상, 어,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이 일단 둔화되기 시작한 거죠.
마지막으로 LG화학의 대차대조표를 보면 자기 자본 기준으로 삼십육조 오천억으로 아까 시가총액이 사십조였으니까 피비알이 약 대충 일 점 영구 배 정도 됩니다. 나머지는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LG화학의 대주주는 주 엘지고요. 주 엘지는 엘지전자와 LG화학을 어, 두 쌍두마차로 갖고 있는 국내 대표적인 기업이죠. 그리고 어, 석유화학 부분, 사업 부분별 어, 주요 내 사업 내용이나 제품은 참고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